한 남자가 갑자기 쓰러집니다.
정신 차리세요. 눈 떠보세요.
그 모습을 지켜보는 사람들.
어머, 저거 봐. 대낮에 저게 뭐 하는 짓이야. 빨리 찍자. 증거 남겨야지.
잠깐, 저 사람 우리 회사 청소부 아니야?
진짜 겉으로 보기엔 착해 보였는데 빨리 가서 경리한테 알려야겠어.
남자의 차에서 빠르게 약을 먹이는 여자.
정신이 드시나요? 큰일 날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당연한 거 했을 뿐이에요. 저 일하러 가봐야 해서 몸조리 잘하세요.
그 시각 사무실에서는
큰일 났어요. 아까 주차장에서 사람이 쓰러졌는데요. 새로운 청소부가 그 사람 지갑을 털고 있더라고요.
정말 그 사람이 맞네. 얼굴만 보면 그렇게 순해 보였는데. 당장 그 사람 데리고 와. 내가 직접 처리할 거야.
야, 청소 경리님이 사무실로 당장 올라오래.
경리님.
거기서 가까이 오지 마. 냄새나고 더러워 죽겠네. 오늘부로 너 잘렸어. 당장 짐 싸.
네? 대체 왜요?
야, 아직도 시침이 떼? 내가 주차장에서 무슨 짓 했는지 까먹었어?
오해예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닥쳐. 변명 듣기 싫어. 내 같은 도둑년은 우리 회사에 있을 자리는 없어. 썩 꺼져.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
억울한 누명을 쓴 채 회사에서 쫓겨난 청소부.
엄마, 걱정 마세요. 제가 어떻게든 아버지 수술비 마련할게요. 꼭요. 네, 엄마 병원에서 아버지 잘 돌봐주세요. 끊을게요. 일을 어쩌지. 일자리도 없어졌는데 아버지 수술은 어떻게 하지? 800만 원을 내가 어디서 구한다는 거야.
저 무슨 일 있으세요?
어? 아까 그 제가 도와드렸던 분?
괜찮으세요? 무슨 일 있으신 것 같은데.
겨우 이틀 일한 회사에서 오늘 잘렸어요. 억울하게. 저는 정말 성실하게 일했는데.
일단 너무 속상해 마세요. 저 좀 따라오시겠어요?
알고 보니 그 남자는 바로 이 회사의 사장이었습니다.
이 경리 당장 사장실로 올라와.
사장님, 급하게 부르셔서 왔는데요. 어? 이 사람은 아까 제가 쫓아낸 그 청소부 아닙니까? 너가 왜 사장님 방에 있어?
내가 직접 모셔왔어. 아까 내가 주차장에서 쓰러졌을 때 이분이 날 구해준 거야. 경리라는 사람이 사실 확인도 안 하고 함부로 사람을 자르다니.
사장님, 저는
당장 짐 싸서 나가. 넌 오늘부로 해고야. 썩 꺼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신혜라고 합니다.
아까 전화 통화 내용 다 들었어요. 아버지 수술비 때문에 고민이시죠? 이거 받으세요.
아, 그건
괜찮으니까 받으세요. 부모님 건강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신혜 씨 같은 선한 분을 만난 게 제 행운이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마침 경리 자리가 비었으니까 신혜 씨가 그 자리 맡아주시겠어요?
네, 경리요. 저 같은 사람이 그런 자리를, 저는 학벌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요.
학벌이 뭐가 중요해요? 신혜 씨처럼 착하고 정직한 사람이 진짜 인재죠. 제가 보장합니다. 분명 잘하실 겁니다.
사람을 겉모습이나 직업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어려운 사람이 보일 때 우리도 선뜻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용감한 모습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